안녕하세요. 창 이동 사랑해입니다. 서울 창2동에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국토부는 이천이십오년 시월 삼십일일 서울 상복역, 용마산역, 창2동 주민센터 등 총 세 곳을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로 지정했는데요. 예정지구 주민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확보하여 지구지정 절차를 완료했다 합니다. 향후 통합심의를 거쳐 이십칠 년 복합사업계획을 승인받고 삼십 년 착공 예정입니다. 해당 구역의 소유주님 너무 부럽습니다. 공공주택 복합지구 지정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국토교통부 공지사항에 들어가서 확인하거나 네이버에 관련 기사 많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명칭은 서울 창2동 주민센터 인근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고요. 위치는 서울특별시 도봉구 창동 오백팔십오 다시 구십 번지 일 원. 면적은 일만 오천사백십이 제곱미터이고 공급 세대수는 오백팔십사 호입니다. 제가 동의서 징구 활동하고 있는 육백팔, 육백구, 육백칠십사 번지랑 공공주택 복합지구랑 거리가 얼마 정도 차이 나는지 지도로 그려봤는데 매우 가깝더라고요. 가까운 지역이자 우리와 동일한 준공업 지역이 잘 되는 거 보니 우리에게도 희망이 보이더라고요. 우리 구역도 개발이 되길 손꼽아 기다리며 열심히 동의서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동의서 삼십 퍼센트 이상 모았기 때문에 해당 구역 소유주분들께서 빠른 시일에 동의서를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의서 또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추진준비위 연락처 남겨놓을 테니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